싼 가격에 올라타자 산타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 네이처셀 관련해서 제가 영상 찍을 건데요. 자, 우리 네이처셀 주주님들, 지금 속 많이 타시죠? 우리 네이처셀. 야, 지금 주가가 이게 지금 말이나 되는 겁니까? 그죠? 이게 지금 말도 안 되는 주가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자, 앞전에 여기 급락이 나왔습니다. 급락이 나온 적이 있는데, 이날 제가 영상 찍어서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급락이 나왔는데 이거 지금 뭐 더 이상 떨어질 곳도 없다. 지금이 바닥이다. 지금 쭉쭉쭉 횡보 흐름 보이다가 여기서 뭐 실망 매물, 뭐 좀 투매가 나온 것 같은데, 아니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기서 더 떨어질 곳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진짜 찐 바닥입니다. 찐 바닥. 여기서 더 갈 데가 어디 있어. 그래서 제가 여기 급락 나온 날 영상 찍어드리면서 여기가 바닥이다. 더 이상 떨어질 곳도 없다 했는데 그 다음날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하락폭만큼 다시 전부 메꿔주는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또 하루 이틀 이렇게 또 질질 흐르고 있는데, 요거 하루 이틀, 그 다음날 하루 이틀, 이게 이제 오늘이죠. 오늘 어제, 오늘하고 어제는 시장 자체가 안 좋지 않습니까 지금. 네이처셀 단일 종목의 문제가 아니라요. 오늘 어제 국내 증시 재미없습니다. 이제 하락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뭐 코스닥 어제도 뭐 좀 하락했고, 오늘은 뭐 거의 뭐 횡보 수준인데, 뭐 코스피도 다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어제 오늘 요 하락은 뭐 의미 없는 하락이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다. 다시 지워버릴게요. 지금 뭐 네이처셀 뿐만이 아니라 전 종목 다 하락하고 있는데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거고, 그리고 오늘도 보세요. 오늘도 하락은 하고 있지만 여기 지금 저가 라인 딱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죠? 저가 라인 지켜주면서 하락하는 거라 요거 의미 없습니다. 요거는 뭐 생각도 하지 마시고, 이제 저번에 이번 주 월요일이죠. 이번 주 월요일 날 하락폭이 크게 이게 이제 투매 많이 지겨우셨나 봐요. 여기서 이제 횡보 기다리시다가 이제 지쳐가지고 투매가 좀 나온 것 같은데, 투매 나와서 하락한 거 다음날 바로 복구를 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우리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다. 오늘 어제 거래는 신경 쓸 필요도 없다. 하락하자마자 바로 반등이 나와서 하락한 만큼 전부 다 메꿔버렸습니다. 이게 뜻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들? 이게 어떤 걸 뜻하는 걸까요? 바닥. 지금 현재 금액이 바닥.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다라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지지 라인이고요. 마지막 우리가 9,000원, 9,000원이 네이처셀이 바라보고 있는 최저 금액.
이날 7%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7% 이상 하락을 했는데 그 다음날 바로 또 7% 이상 상승이 나와주면서 다 메꿔버렸어요. 이게 뜻하는 의미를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단순하게 떨어졌던 거 다시 올라왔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최고 바닥에서 최저점에서 바로 하락폭만큼 끌어올려 버렸다. 더 이상 떨어질 곳이 없다. 이거를 명심하시고, 어제 오늘 장이 국내 증시가 안 좋아서 뭐 미국이나 유럽 전 세계 증시는 지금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지금 우리 국내 증시만 지금 안 좋습니다. 국내 증시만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어제 오늘 힘을 못 쓰면서 지금 하락을 하면서 9,000원 가까이 지금 또 다가갔어요. 9,320원인데 현재가가, 자, 아까 얼마라 그랬죠? 9,100원. 이 밑으로 더 떨어질 데도 없다. 여기서 지지 확인했습니다. 근데 어제 오늘 장이 안 좋아서 조금 더 밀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매수해야 된다. 지금 매수하셔야 됩니다. 지금 물타기 하셔야 돼요. 지금 우리 저기 네이처셀 주주님들, 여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지금 물타기 하셔야 됩니다. 이미 엊그저께 저점 찍은 날 그 다음날 바로 반등 나와주면서 지금이 바닥이다 라는 거는 이미 여기서 그러니까 보여준 거예요. 증명을 해준 겁니다. 근데 어제 오늘 장이 안 좋아서 밀렸다? 어우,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죠. 지금 9,300원. 지금이 최저점이다. 이 부분을 꼭 명심을 하시고 지금 물타기를 하시거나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 지금이 맥점이다. 최저 금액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제 기사가 하나 나온 게 있습니다. 그 기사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네이처셀 관련 기사인데요. 알바이오 식약처의 조인트 스템 품목허가 우리 저기 4월달에 반려받았잖아요. 이의 신청 한다고. 네이처셀이 잘 안 보이시겠구나. 잠시만요. 잘 보이시죠? 자, 네이처셀이 국내 판권과 미국 사업권을 보유하고 있는 우리 진짜 무릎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아닙니까? 줄기세포 치료제. 이 조인트 스템의 개발사인 알바이오가 식약처에다가 지금 품목 허가 반려 처분에 대한 이의 신청, 그리고 왜 우리가 실시했던 임상 실험이 유의성을 포함한 허가 타당하게 우리는 허가를 받을 수 있을 임상 실험을 했고, 이것을 토대로 너네들이 허가를 해줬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거에 대한 이의제기 및 타당성 자료를 다시 한번 제출을 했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 어제 나온 기사예요. 어제 나온 기사인데, 자, 우리 조인트 스템 이거 솔직히 우리 좀 억울하고 할 말 많지 않습니까? 응? 식약처. 야, 솔직히 식약처 너네들 지금 너네 알바이오랑 지금 니네 저기 소송 중이잖아. 그지? 법적 분쟁이 있는 당사자라서 너네들이 지금 불이익을 일부러 주고 있는 거 아니냐. 응? 아니, 임상적 유의성 전부 타당했고 아무 문제 없고 지금 뭐 참여했던 사람들부터 해서 지금 효과는 전부 다 충분히 입증을 했는데, 입증을 다 했는데 불허? 반려를 했다고? 너네들 이거 솔직히 물론 이제 기업 대 기업 간의 관계지만 그냥 개인적인 감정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으로 인해서 지금 말도 안 되는 불이익을 해주고 있는데, 아니 이런 일이 어떻게 벌어질 수가 있죠? 그리고 법적 분쟁이 있는 당사자면 솔직히 저기 임원들도 그렇고, 아, 우리 솔직히 말해가지고 너네 저기 식약처 저기 임원으로 자리 만들어서 하나 앉혀놓은 사람, 응? 그 인물 있지? 제가 뭐 실명은 거론 안 하겠습니다. 이거 솔직히 우리 줄기세포 경쟁사 사람이잖아. 줄기세포 경쟁자 사람을 니네 임원으로 앉혀놓고 그거 심사를, 아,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고 할 말 정말 너무 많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달에 네이처셀 주주님들 우리가 또 으쌰으쌰 힘 합쳐가지고, 응? 지난달에 어디 저 청주 식약처가 앞에다가 우리가 화환 수백 개 깔아버렸죠. 화환 수백 개 깔아가지고 몇 날 며칠 그거 지키고 있었었는데, 아니 이거 허가 좀 내줘야지 이제. 응? 무릎이 아파가지고 맨날 인공관절 수술하고, 응? 아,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이야기입니다만 제 장모님도, 응? 무릎 수술을 해서 지금 인공관절을 끼고 있는데, 아니 이제 나이가 조금 있으신, 연세 좀 드신 분들은 무릎이 그렇게 관절이 안 좋아지는데 참 허가가 났으면 합니다. 그죠? 줄기세포로 해가지고, 아, 너무 참 속상해요. 자, 일단 네이처셀 우리가 지금 너네를 좀 합리적으로 의심하는 이유는 식약처의 불공정한 일처리지 이거는. 그죠? 수년 전부터 알바이오랑 법적 분쟁 벌이고 있고 줄기세포 경쟁자 대표를 위원장으로 앉혀놓고, 아니, 아, 이건 솔직히 여러분들 불법 행위 아닙니까? 불법 행위? 예? 그리고 또 봐봐요. 우리가 유효성을 약심위에서도 인정을 했는데, 그리고 임상실험을 주도했었던 대학병원들 조인트 스템의 유의성을 다 제출을 했구만. 그거를 인정을 안 해줘. 인정을 안 해주고 반려를 하는 게 니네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고. 이것 때문에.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뭐랄까요. 지금 눈에 가시지, 그지? 응? 아니 지금 일본까지 건너가가지고 치료받은 무릎관절염 환자 3,000명이라는데 이런 거 보고 좀 느끼는 것도 없습니까? 그쵸 여러분? 지금 하루빨리 빠르게 뭔가 좀 결과를 줬으면 좋겠는데, 아니 참 자기들 일 아니라고, 그죠? 아니 우리 여기서, 아니 여기뿐만이 아니야. 지금 더 앞전에 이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여기서부터 지금 계속해서 우리 지금 몇 년째냐? 어? 몇 년째야? 우리가 지금 기본 2만원 이상이다. 전부. 우리가 전부 다 기본 2만원 이상인데, 물론 뭐 중간에 물 타고 하신 분들은 조금 평단이 낮을 수도 있지만 지금 9,000원. 아니 이거 뭐 버티는 거야. 어차피 뭐 제약이라는 게, 신약이라는 게 뭐 그렇게 빨리빨리 나와? 어차피 시간은 오래 걸릴 거라는 거 알고 있었고 장투 생각하고 있었는데 적당히 해야지, 적당히. 이제 우리는 결실을 맺어야 될 차례인데, 아, 자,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 가격이 바닥입니다. 바닥 금액이고 여기서 더 떨어질 것도 없고, 어쨌든 지금 다시 한번 제출을 했다고 하니깐요. 아, 근데 뭐 받아주진 않겠지. 아유, 나쁜 것들. 받아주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뭐 다시 한번 제출을 하고 우리가 임상 타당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논리적으로 근거를 제시를 하고 했다라는 기사가 또 나왔으니까, 그래도 어차피 지금 금액도 바닥 금액이고 요거 다시 한번 제출한 거에 대해 우리가 조금 기대를 좀 더 해 봐야죠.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죠? 우리 주주님들 많이 좀 힘 좀 내시고요. 제가 네이처셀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을 테니까 뭐 기사가 나온다거나 뭐 새로운 뉴스, 뭐 이슈가 있을 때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 찍어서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 뭐 궁금한 종목이 있다거나 뭐 대응 전략을 좀 짜줬으면 한다 하는 것들 있으면요, 여기 상단의 번호로 숫자 1, 숫자 1번만 적어서 주시고, 뭐 정확하게 나는 종목 궁금한 종목이 있다 하시면 그냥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 보내주십시오. 아시겠죠? 모두 힘내시고요. 지금 국장이 안 좋아서 그런 건데 이제 다시 좋아질 겁니다. 좋아질 거니까 이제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물타기 하실 분들 지금 물타기 하시고 신규 진입하실 분들 하시고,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